네, 안녕하십니까. 고진목의 지식TV입니다. 제46강 고전역학 뉴턴의 운동법칙 세 번째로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작용 반작용, action and reaction 이러죠. <clears throat> And reaction. <clears throat> 우선 요점이 뭐냐면요, 작용 반작용의 법칙은 두 물체에 작용하는 두 힘으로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이다. 이건데, 이를테면 작용이 A가 B를 미는 힘, 당기는 힘, 뭐 누르는 힘, 뭐 받치는 힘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는 힘이 있다, 이렇게 있으면 반작용은요, 반작용은 여기 목적어가 B 주어로 오는 거야. B가 A를 어쩌고 저쩌고 하는 힘이다. 이 문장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점은 뭐냐면 여기에 있는 주어가 반작용에서는 이렇게 목적어로 가는 거고요. 목적어는 반작용에서는 이렇게 주어로 오는 거예요. 주어 목적어가 반대인 문장이다. 주어 목적어가 반대인 목적어 문장이다. 영어에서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이때 <clears throat> 이걸 좀 잘 보시면 어디에 작용하는 힘입니까? 이건 A가 B를 그래서 항상 힘은 목적어에 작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B에 작용한다. B에 작용한다. B에 작용하는 힘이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A 때문에. 요거는 반대로 A에 작용하는 힘이다. 누구 때문에? B 때문에. 이렇게 돼서요. 요걸 FB라고 쓰는 거예요. FB. 누구 때문에? A 때문에. 이렇게. 요거는 거꾸로 FA. A에 작용하는데 누구 때문에? B 때문에. 이걸 우리나라 고등학교 교과서나 어설프게 쓴 대학 교재에는 이 첨자의 순서를 반대로 써놨어요. 이게 먼저 나온다고. 우리나라 말로 읽으면 이게 A가 B를 그렇다고 해서 F, A, B 이렇게 쓰는데 그건 이걸 말하는 거니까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원서를 가지고 공부하지 않으면 이걸 못 잡아냅니다. 이치가 그러함에도 우리나라 고등학교 교재에서는 순서를 바꿔놨어요. 그 조심하셔야 된다. <clears throat> 얘는 말입니다. 이거 영어로 원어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Force acting on B due to A 이 되는 거예요. 이거 번역하면 이 문장을 번역한 게 이거예요. 이거 B 때문에 B 아니 A 때문에 B 위에 작용하는 힘이다. 그러니까 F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B가 먼저 나오고 A 이렇게 되잖아요. F, B, A 이렇게 쓰니까 옳다 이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나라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는 이거 A가 먼저 나온다 그래갖고 F, A, B 이렇게 쓰는데 이거 잘못됐다 그런 얘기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국제 표기법에 따라야 된다.
이거 똑같은 얘기죠. 이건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반작용을 찾아라 그러면 반작용을 찾아라 하면 반드시 작용을 이렇게 주어 목적어가 있는 완전한 문장으로 바꾼 다음에 목적어를 주어로, 주어를 목적어로 이렇게 바꾸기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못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미련하게도. 왜? 치밀하게 공부를 안 해놔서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웃기는 건데 이 주의할 사항이 말입니다. 두 힘의 평형과는 달라요. 두 힘의 평형, 평형을 이룬다라는 얘기는 얘는 한 물체에 작용하는 두 힘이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키포인트를 따지면은 두 힘의 평형, 얘는 한 물체에 왜 한이야, 한 물체가 하나다. 하나, 한 물체에. 근데 여기 보시면 두 물체니까 여기는 두 물체가 키포인트죠. 한 물체에 작용하는 힘과 두 물체에 각각 작용하는 힘은 어떻게 같아요? 전혀 다르지. 그러니까 두 힘의 평형과 작용 반작용은 완전히 다른 건데 그 다른 걸 착각해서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너무나 많아요. 자, 이를테면 이겁니다. 주의하세요. 책상 위에 철수가 앉아 있다. 책상 위에 철수가 앉아 있다. 철수의 몸무게가 작용이면 반작용은 뭐냐? 철수가 가부좌를 틀고 이렇게 앉아 있어요. 이렇게. <laughs> 바닥이고. 그래놓고 조건식을 줍니다. 이게 1. 책상이 철수를 받치는 힘.
2. 철수가 책상을 누르는 힘, 지구가 철수를 당기는 힘, 철수가 지구를 당기는 힘. 이렇게 주고, 객관식으로 주고 답이 뭐니 하고 골라봐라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을지도 몰라요. 볼 것도 없이 1번이라고 그러는데 전혀 아니올시다. 왜 그러냐면 한번 보죠. 철수의 몸무게의 단전, 철수의 단전, 여기가 이제 단전인데 단전은 이렇게 당기는, 이게 뭘, 철수의 몸무게예요. 철수의 몸무게가 mg입니다. 철수의 질량 곱하기 지구중력 가속도 G입니다. 지구중력 가속도 G는 누구 때문에 생긴 거예요? 지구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무게가 뭐냐면 바로 철수의 몸무게는 곧 지구가 철수를 당기는 힘에 의해. 한번. 이게 철수의 몸무게라고. 예? 그럼 철수의 몸무게가 지구가 철수를 당기는 힘이니까 반작용은 뭐겠어요? 철수가 지구를, 그렇죠? 그러니까 답이 4번이 되는 거예요. 4번. 이치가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깜빡 속아서 1번이요 이런다고. 1번 아니다 이거야. 아니다. 그러면 1번은 뭐냐? 책상이 철수를 받치는 것은, 책상이 철수를 이렇게 받치는 힘은 철수를 그랬잖아요. 얘를. 철수라는 공통 목적의 작용, 이게 수직항력인데 책상이 철수를 받치는 힘, 수직하게 받치는 힘이, 이 수직항력은 책상이 철수를 그랬죠. 책상이 철수를, 목적어가 철수잖아요. 근데 철수의 몸무게는 뭐예요? 지구가 철수를 그랬잖아요. 지구가 철수를. 그러니까 1번하고 3번은 뭐예요? 1번하고 3번은 바로 아, 이게 두 힘의 평형이구나. 이게 두 힘의 평형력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힘의 평형과 작용 반작용을 구별 못하는 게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주의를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작용 반작용 그러면 작용 반작용 그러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작용이 뭐냐? 작용. 작용을 먼저 주어 목적어가 있는 문장으로 바꾼 다음에 목적어가 주어로 오고 주어가 목적어로 가면 된다 이거예요. <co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작용 반작용은 거의 동시에 생기는 거예요. 작용이 먼저 생기고 나서 반작용이 생기는 게 아니라 작용이 생기는 순간 반작용이 생기는 거야. 그냥 동시에. 그러니까 사람이 벽을 이렇게 밀면 동시에 벽도 나를 밀어요. 동시에. 여러분들이 땅을 이렇게 디디고 쓰잖아요. 디디고 이렇게 딱 디디면 사람이 이게 땅바닥에 이렇게 서 있으면 지구가 여러분들을 잡아당기는 힘이 존재하잖아. 이렇게. 그럼 나 역시 지구를 이렇게 잡아당기는 힘도 존재한다. 작용 반작용은 거의 동시성에 생기는 것이고 두 힘의 평형과는 조그만 질이 좀 다르다, 결이 다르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시고 두 힘의 평형과 혼돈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작용 반작용의 대표적인 예가 이런 얘기도 있지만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겠어요. 네. 로켓의 추진력. 로켓의 추진력. 이게 작용이다 이거예요. 그럼 반작용을 찾아라 이렇게 문제가 났다고 쳐봐요. 그러면 로켓의 추진력은 완벽한 문장이 아니잖아. 그러면 로켓의 추진력이 과연 뭔가를 주어 목적어가 있는 문장으로 바꿔서 쓸 수 있어야 돼. 그걸 묻는 거예요. 자, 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로켓이 있다 칩시다. 이렇게 로켓이 2단, 3단 이런 로켓이 있다 이거요. 그래, 로켓이 추진돼서 앞으로 나간다. 그러면 로켓 속에 있던 이 가스가 바깥으로 이렇게 분출되는 가스가, 로켓이 가스를 밀어내는 힘이 있어요. 이게 로켓이 가스를 미는 힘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로켓이 가스를 미는 힘, 이 힘이 발생을 하면 이렇게 팍 하고 나가면 반작용은 뭐겠어요? 거꾸로 가스가 로켓을 미는 힘이죠. 요거의 반작용은 가스가 로켓을 미는 힘이겠지. 그럼 가스가 로켓을 미니까 로켓이 힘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로켓이 이렇게 앞으로 진행한다 이거예요. 이게 바로 로켓의 이 문장이 바로 로켓의 추진력이다 이거야. 추진력. 그러니까 자, 로켓의 추진력 이거하고 똑같은 거니까 반작용은 뭐예요? 거꾸로 로켓이 가스를 미는 힘, 즉 이거죠. 이거. 이게 반작용이다. <clears throat> 이거 확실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배를 타고 이렇게 노를 젓는단 말이에요. 노를. 배를 타고 노를 저어. 그럼 배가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왜 나가? 배가 앞으로 나가게 할 수 있는, 나갈 수 있는 추진력을 얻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배의 추진력이 되는 거 아니야? 그 배의 추진력은 뭐예요? 사람이 노를 젓는 힘. 사람이 노를 저으면 노가 물에 속에 들어가서 노가 물을 뒤로 이렇게 잡아채지 않습니까? 노가 물에 주는 힘이죠. 노가 물에 주는 힘. 근데 노를 움직이는 주체는 사람이겠지만, 그러면 노가 물에 주는 힘, 그러면 거꾸로 물이 노에 주는 힘. 노는 배 일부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노를 통해 배를 앞으로 나가게 하는 힘. 그게 배의 추진력인 거죠. 이렇게 문장을 통해서 하나하나 분석해가지고, 아, 이게 작용반작용일 때는 항상 주어 목적어가 있는 문장으로 표현되어지는 거구나. 그렇게만 알고 있어도 훌륭한 점수를 맞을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수학 능력 준비하는 학생 중에서 작용반작용하고 두 힘의 평형 구별 못하는 사람이 수두룩해요. 수두룩. 맨날 그 수업 시간에 강조할 때 학생들한테 강조하는데 그걸 묻습니다. 예. 자, 마지막 것도 해보죠. 대답할까요? <clears throat> 사람이 노를 젓는 힘, 사람이 노를 통해서 물에 주는 힘이죠, 이게. 사람이 노를 통해 물에 주는 힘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전적으로 물에 주는 힘이니까 물이 힘을 받는 거야. 누구 때문에? 노가 물을 미는 힘이거든요. 이게 작용이야. 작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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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노라는 거는 뱃속에 배에 장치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배의 일부 아니야. 배의 일부. 배의 일부. 그러니까 반작용은 뭐냐? 물이 해야죠. 물이 노라는 거 이것도 배의 일부라고 했잖아요. 배. 노를 미는 힘. 똑같이 밀겠죠. 이게 반작용이에요. 반작용. 그러니까 갑자기 딱 물어봐요. 야, 사람이 노를 젓는 힘. 사람이 배에 타고 있어. 사람이 노를 젓는 힘의 반작용이 뭐냐? 하면 어리버리한 학생들은 논리적으로 판단을 못해. 에? 이걸. 노가 사람을 미는, 뭐 이따위 소리, 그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이게 잘 보셔야 돼. 주어 목적어, 주어가 있고 목적어가 있네. 그러니까 노가 사람을 미는 힘이요. 이렇게 말한다고. 그러면 안 되는 거라니까. 사람이 노를 젓는데 사람이 노를 통해서 물에 주는 힘이 물이 있으니까 가는 거죠. 그러면 이걸 가만히 보면, 아, 물이라는 거니까 노가 물을 미는 힘이 작용이다. 노는 배의 일부예요. 노가 물을 미는 힘. 이게 작용이라고 하네. 이게 얘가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고친 다음에 여기서 주어 목적어로 바꾸라 이거야. 주어 목적어를. 그럼 물이 노를 미는 힘. 이렇게 반작용이 정확하게 나오겠죠? 주관식으로 문제를 내고 한번 해봐라. 대부분 학생들 다 못해요. 그래서 작용 반작용이 뭔지, 두 힘의 평형이 뭔지 그 구별을 잘 못하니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식을 조금 충전해 봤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